블로그도 보시고, 네, 인스타도.
네. 그냥 오래전부터 보긴 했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계속, 예, 눈팅만 하다가 제주도라서 계속 망설였죠.
그러셨구나. 아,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주문하신 거 사진 보내주셔가지고 주문하신 건데, 이게 좀 납작 체인이에요.
네, 네네. 네네. 네네.
납작 커브 체인이라 그래요.
네, 네. 네.
사진대로 똑같이 나왔죠?
네네. 예쁘게 잘 나왔어요.
네, 이게 폭도 한 6.8mm 나왔고 중량이 15돈입니다.
네. 네.
여성분이 거시기에 조금 묵직하겠는데?
네.
<laughs> 길이 42cm 했고요.
좋아요. 네네.
네, 중량 확인하고 바로 출고해 드릴게요.
네. 네.
네. 예, 이렇게. 전체 중량이 57.65g이에요. 제가 인증샷 드린 것 같아요? <laughs> 네. 5돈이면 56.25g이에요.
네네.
그리고 나머지가 1.4g, 18K가. 네. 고리값에서 조금 빠졌네요. 그죠?
네네.
17,000원.
네네.
요거는 제가 여기 주머니에 <laughs> 담아놨습니다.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네. 착용하셨는데요. 길이 42cm.
네네.
딱 예쁘신데요?
네, 좋아요.
괜찮죠? <laughs> 예. 아, 이거 번쩍번쩍합니다. 예쁘게 착용하시고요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